오늘 제가 이제 가맹점 방문 일정이 있어서 저희 가맹점에 이제 방문하러 가는데요. 오늘 방문할 가맹점은 족발예찬 이제 하남 미사점입니다. 그래서 하남 미사 신도시에 와서 저희 가맹점에 방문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본사에도 supervising 직원이 있는데요. 저부터도 모든 가맹점에 2, 3주에 한 번씩은 방문을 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가맹점 같은 경우 그 시기가 도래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여름에 홀 장사가 매우 잘 되고 있어서 지금 고군분투하고 계세요, 온 가족이. 그래서 또 격려도 드릴 겸 이렇게 겸사겸사 방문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맹점 방문할 때 뭐 박카스 같은 거를 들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정말 돈이 되는 걸 항상 드리고 있어요. 저희 이제 불족 소스랑 막국수 소스를 좀 찾아뵈는 기념으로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 박카스 대신 뭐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족발예찬 하남 미사점이고요. 네, 지금 뭐 이렇게 이제 서비스를 하고 계신데요. 여기는 사장님들이 직접 이런 배너도 디자인을 직접 하세요. 그렇게 매장에 되게 애정을 갖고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네, 제가 여기 매장에 좀 하고 싶은데요. 저희 이제 족발 프랜차이즈인데 아마 위생등급 매우 우수받은 매장은 전국적으로 아마 손에 꼽힐 거예요. 여기 저희 족발예찬 하남 미사점은 뭐 식약청에서 인증한 매우 우수 매장이고요. 그리고 뭐 사장님들은 또 이렇게 후원도 하고 계시고 곳곳에서 되게 뭐 사장님의 진짜 애정 어린 그런 포인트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자랑하고 싶은 부분이 많은데 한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제 저희 하남 미사점인데요. 아무래도 저녁 시간이라 좀 바쁜 시간대라서 사장님들은 지금 이제 주문을 빼고 계시고요. 제가 여기 되게 큰 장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제가 좀 직접 설명을 드릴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기 매장은요, 정말 전통 방식으로 가마솥에 족발을 삶고 있거든요. 저희가 원래 시장에서 탄생한 족발인데 그때만 해도 다 가마솥에 삶았는데 여기 점주님께서는 옛날 방식을 좀 고수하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가 최초로 가마솥으로 족발을 삶아서 뭐 판매를 시작하게 된 그런 가맹점입니다. 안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가마솥 모양으로 제작된 게 아니라 진짜 가마솥이라 이 성인 남성이 이렇게 들기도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저희 C 육수를 진짜 가마솥으로 이렇게 삶아서 판매하고 있어서 더 깊은 맛이 많이 나는 그런 맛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너무 바쁘셔서 저희 하남미사점 여기 사장님이시고요.
네, 지금 저녁 메뉴 빼고 있어가지고.
여기 매장은 이제 가족분들이 이렇게 같이 운영을 하고 계셔서 사장님하고 사모님, 어머님, 아드님 이렇게 온 가족이 의기투합해서 매장을 꾸려나가고 계세요.
이거는 스페셜 메뉴라고 해서 저희가 가마솥에 삶은 시그니처 족발하고 그다음에 불족 소스를 입힌 불족하고 그다음에 보쌈, 이렇게 세 가지 메뉴가 한 접시에 나가는 그런 메뉴예요. 아무래도 가족들이나 또 회식하시거나 그리고 또 세 가지를 모두 같이 즐기고 싶은 분들은 이걸 무조건 시키시죠. 저는 지금 하남 미사에서 족발예찬을 운영하고 있는 40살 홍재성이라고 합니다. 한 10년 동안은 그러니까 국밥집도 해보고 또 프랜차이즈 본사에도 있어보고 또 한 2년간은 제가 코로나 때 한번 엄청 당해서 코로나 이후로 2년 쉬다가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족발로. 계기는 제가 자주 가는 사우나 1층에 그 다른 브랜드의 족발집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장님이랑 조금 안면을 트고 나서 얘기를 하게 될 기회가 있었는데, 사장님 코로나 때 되게 힘드셨죠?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저희는 오히려 더 잘 됐는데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뭔가 뻥 쪘었어요. 뒤통수를 맞은 느낌? 뭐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족발을 고민하다가 여기저기 브랜드도 알아보고 하면서 아, 다시 한번 시작해봐야겠다 하고 시작하게 되었었어요. 보통 지금 시간은 이제 저녁 피크잖아요. 저희는 점심 장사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게가 오픈 시간이 4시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1시까지 나와서 이제 가마솥, 보이는 가마솥에 이제 당일 들어온 족발로 족발을 삶죠. 그리고 이제 족발 삶는 동안 이제 보쌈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막국수 재료들 이런 것들 손질하고 준비한 다음에 이제 청소, 홀 청소를 이제 저랑 이제 매니저랑 같이 한 40분 정도 화장실까지 저희는 좀 깨끗하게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홀에 손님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청소에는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4시부터 본격적인 일과가 시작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배달이나 손님들이 포장으로 오시죠. 그리고 이제 보통 그렇게 저녁 피크 뭐 7시가 가장 바쁘고요. 7시에서 8시 사이 이때가 가장 바쁘고, 정상 영업시간은 12시까지인데 이것저것 마감하다 보면 뭐 1시에 갈 때도 있고, 아니면 족발이 조금 일찍 소진됐다 하면은 한 10시, 빠르면 10시에 끝날 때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한 5천에서 6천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순이익은 약 한 30%까지는 아닌 것 같고 한 25%에서 30% 안쪽 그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저희 보증금 임대료를 제외하고 한 7천 정도? 네, 초도 비용 포함해가지고 한 인테리어 비용까지 해서 7천 정도 든 것 같아요. 일단은 족발예찬은 맛이 강하지 않아요. 호불호가 없는 그런 담백한 맛이 장점이었고, 다른 브랜드는 약간 달거나 너무 맵거나 아니면 향이 너무 강하거나 이런 게 저는 좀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족발 본연의 맛, 거기에 초점을 둔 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사실 저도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에 있어봤지만 100호점, 200호점 엄청 이렇게 이 회사 자체가 커진 상태에서 저 같은 이런 자영업을 하겠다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본사가 갑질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갑질을 당할 수밖에 없고, 근데 아직은 족발예찬이 이렇게 시작 단계이다 보니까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고, 또 이제 대표님과도 소통도 잘 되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는 메리트를 느꼈죠. 그리고 초기 투자 자금도 뭐 엄청 큰 브랜드보다는 적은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고, 그게 가장 장점이었어요. 저희는 사실 여기도 인테리어를 전부 다 완전히 갈아엎고 다시 한 건 아니고 원래 있던 가게에서 조금 조금씩 바꾼 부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나 이런 장식장 같은 것들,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저쪽 뒤편에 보시면 간판이 있어요. 이런 문구 같은 것들. 그리고 조명은 저희가 좀 특별히 신경을 썼어요. 멀리서도 환하게 보이기 위해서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포인트 되는 탁자들, 이런 것들. 대표님한테 뭐 항상 뭐 전화 통화를 자주 하는데, 항상 저희 뭐 가맹점들을 의견 많이 들어봐 주시고 고맙고, 또 족발예찬이 얼른 더 한 100호점, 200호점 될 수 있게 여러모로 애쓰시는 것 같은데, 저희를 또 예쁘게 봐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족발은 다른 밥집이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김밥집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짬뽕집이 있을 수도 있고 막 한데, 족발은 솔직히 시작하는 건 어려울 수 있어요. 다른 업종보다는 허들이 좀 높다고 해야 되나? 시작하면서 그런 건 있는데, 한번 적응하고 나면 그래도 마진율도 괜찮고 그래서 저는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만약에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일단 해보시면은 뭐 다른 업종보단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대표님 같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열심히 해서 하남에서 제일 가는 족발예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앞에 말씀드렸는데 한 2, 3주에 한 번씩 방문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매번 올 때마다 정말 매번 깜짝 놀랐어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2, 3주마다 올 때마다 뭔가 이벤트가 하나씩 더 생기고 사장님들이 그 정성 어린 작은 손길이 느껴지는 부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예를 들면 언제 방문을 드렸는데 위생등급 매우 우수, 식약청에서 등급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카페를 운영하셨던 노하우를 접목해서 하이볼을 출시하시고, 그리고 남녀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는데 그런 가글이라든가 치실 이런 것들도 되게 디테일하게 많이 준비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또 홀에서 다트 이벤트라든가 아니면 가위가위보 이벤트, 족발예찬을 이겨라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하면서 손님들과 굉장히 소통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배달의 민족 어플을 보시면 알겠지만 5.0 평점을 받고 있어요. 네이버 플레이스에서도 되게 극찬 리뷰가 많고요. 이런 것들이 모이고 모이다 보니까 아마 성공 포인트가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족발예찬 하남 미사점을 왔는데요. 역시나 위생도 깔끔하고 파이팅도 넘치시고, 그리고 본사 매뉴얼도 잘 유지하고 계셔서 제가 또 오늘 이렇게 보람을 느끼고 또 하나 배워가는 것 같아요. 항상 가맹점 사장님들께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다음은 또 어디를 방문해서 또 더 좋은 기운을 얻을지 너무 기대가 되고요. 또 다음에도 이렇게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도록 빨리 또 다음 가맹점을 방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족발예찬 정진우였고요. 네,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에 뵙겠습니다.